레드, 레드. 야, 이 씨발, 어디가, 개새야. 어?
저기요, 새벽부터 너무, 너무 소음이 지나친 거 아닙니까?
어.
형님?
까십시오.
좀 적당히 여무십시오.
아, 리시 끝났어. 달려!
달려, 달려!
달려, 달려, 그렇지.
미니언 쳐먹어!
Q! Q, 평, Q!
나부랭이 새끼야.
그렇지, 세 마리 다 먹고!
원딜 나부랭이, 빨리 먹어, 먹어!
그렇지.
원딜 나부랭이.
그렇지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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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왜 그래, 이 병신아. 아.
간지. 나 그랩 존나 잘한다. 티내기.
아, 야, 씨발, 나 술 먹어도 CS 잘 먹는다, 개새끼야.
이랩 찍어, 이랩 찍어!
찍었어, 가자, 가자!
이겼어.
남덕선이! 뭐야, 알리 잘해.
내가 더 잘해.
그건 맞지.
각 본다.
그냥, 씨발. 야, 내가 봤다, 이 개새끼야. 뭐하냐?
형님! 이 새끼 죽이십시오!
어? 오, 오케이, 알겠어요. 잡았다, 둘 다 잡았다. 둘 다 잡았어, 둘 다.
형님, 나이스!
와, 이 새끼 뭐야!
뒤져도 이득입니다. 뒤져도 이득! 뒤지십시오. 그냥 대지십시오, 형님.
아, 씨발. 뭐하지? 너 뭐하냐, 개새야.
왜? 애쉬 끌었잖아, 병신아. 씨발, 입 벌려서 먹여줬으면 감사합니다 해야지.
그것만.
나부랭이 새끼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냐, 다음에도 맛있게 먹거라.
예, 고라예요. 아, 씨발, 술 먹어도 잘하는 갱승제로 당신은 도덕체. 아, 모르시나 또 들을래. 너무 좋다, 이 노래 너무 좋다.
바랄랄라.
오랜만에 듣는.
바랄랄라.
두둔두.
형님, 랜턴 타십시오!
알겠습니다. 큐, 그러면 씨발 맞추고. 그렇지. 야, 이 병신 새끼야, 뭐하냐.
한 번 못 끈 거가 지금 그랩 적중률 지금 90%야. 까불지 마. 어씨. 애쉬 씨발 뒤질래?
찬바람 또 끌렸죠.
왜 Q 딱딱 못 맞췄냐?
아, 씨발. 안 닥쳐?
역겹네. 미포 접어, 그냥.
끌어, 병신아.
야!
또 왔어.
야!
뻔히, 씨.
야!
아니, 얘네 왜 이렇게 우리만 봐? 진짜 온다.
야, 아리!
네 얼굴 갱승제로 닮았는데.
아, 랜턴 보호막 쳤으면 살았는데. 한 대 쳐! 뭐해, 진짜로!
아니, 뭐하냐, 씨발, 진짜.
아, 아시겠어요?
너무 십시오.
말투 곧다구로 하실 때마다 CS 먹습니다, 제가.
게임 저 개새끼야. 어차피 나 이거 줘도 돼. 깝치지 마십시오. 잡아, 잡아. 아니, 씨발, 그걸 막타를 쳐먹네. 아, 실시!
실시!
야, 씨발, 똑바로 안 해? 끌어.
왜 그래? 뭔 소리야?
끌으라고.
왜 그래?
알리. 알리 끌으라고.
알리를 끌으라고? 아니, 지금 걷는 중인데 그런 말이 나와?
아이, 씨발, 안 끌어?
왜 그래? 와, 도착도 안 했어.
끌어.
상상을 하는 중이야, 너 지금?
아이, 씨발, 끌어.
이렇게 상상을 하네. 대단하네.
끌으라 했다. 안 끌어?
아, 여보십시오.
탈주한다.
여보십시오.
탈주해.
진짜 왜 이러지? Bottom 조심하래.
그래. 아, 랜턴! 아, 병신 랜턴 존나 느리네. 자, 씨. 끌어! 쫄보야!
아니, 누가,
끌어! 아, 진짜 답답하네, 진짜, 씨.
아, 병맛.
뭐하지? 얘 노플이야. 잡아!
못 잡아!
아, 뭐해!
너는! 너는 뭐 하는데? 닌 뭐 했어? 야, 니 뭐 했는지 말해봐.
아, 씨! 알리 풀 뺐잖아!
자랑이다.
아, 진짜 노답이네, 씨. 아, 롤 존나 못해. 너 뭐하냐?
너는? 니는 뭐 하세요?
아, 씨발.
예?
내가 이래서 골드랑 게임하기 싫어. 어? 아, 각을 못 봐.
아, 니는 뭐 했는데, 그럼 방,
구경했지, 씨발.
GZ 갱승제자님 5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너, 너 소시오패스야?
갱제 안녕. 끌어. 알겠어?
알았어, 무조건 끌게. 야,
아, 씨발, 나 킬 안 줘.
야, 여기 와대, 개새야. 핑와 깝니다.
말, 말, 그,
실시! 헤카림 옵니다!
실, 실시.
실시! 그렇지. 아, 있어, 있어! 우! 씨발 새끼! 야, 때려! 나 간다.
잠깐만, 잠시만.
넌 때리고 나 간다. 아, 넌 뒤져. 나 간다.
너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?
싸가지 없지.
하긴 근데 잘하면 싸가지 없어도 돼.
네 얼굴이었는데. 너 삼두루라고 아냐? 랜턴 던져, 이년아.
싫어, 병신아. 말 곱게 해.
랜턴 5초 안에 던집니다, 실시. 안 그러면 플래시 써?
여기 있습니다, 여기. 실시. 랜턴 실시!
그렇지. 실시! 자, 먹지 않습니다. 아이고, 먹었네.
먹은 게 아니라 한 대 쳐준 건데 나 못 먹었는데? 존나 베베 꼬였네, 이 새끼.
어허. 야, 이 개새끼야.
어야. 형님.
야, 때려, 때려! 야, 뭐해? 왜 쫄아?
왜?
사나이는 쫄지 않습니다.
저 사나이 아닌데요?
끕니다. 끕니다! 끕니다! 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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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런 왜 씨발! 야, 이 남자 개새끼야! 이를 왜 그따구로 써!
왜?
바깥으로 써야지.
말했는데.
너 아지로 내려온다. 너 빼라. 아니, 씨발, 역겹네, 진짜 플레이.
아!
아, 역겨워, 씨. 뭐해? 뭐해? 대답해.
니는?
왜 그걸 일을 그따구로 써?
니는 뭐 하셨어요? 저기 형님.
냉, 냉,
댁은 뭐 하셨죠?
냉.
야, 뒤에서 그냥 가만히 딜이나 쳐넣어.
야이, 야이, 개새끼야.
아가리로 딜러 야. 어?
아가리 여무십시오.
너나 여보십시오. 니는 그게 문제야. 말이 존나 많아.
더가 덕선아, 넌 그게 문제다.
그 시간에 딜이라도 좀 하나라도 더, 1이라도 더 넣어라.
난 술 먹었잖아. 시봉새야. 이해해줘야지.
알겠어. 이해하도록 할게. 야, 들어가. 야, 공 박아.
궁은 씨발, 뭔 개소리 하고 있어. 빨리 그랩 해봐!
제가 집에 갔잖아.
그랩 해. 해!
에라이.
아까웠다.
야, 간다.
가라, 집에. 야, 근데 알리가 좀 잘하는 것 같아. 아,
됐어, 됐어. 야, 1대1 교환. 좋아. 아, 빼! 병신아! 왜 싸우고 있어?
아야, 핫!
아유, 에휴, 병신. 에휴, 병신. 에라이, 병신.
<clears throat> 미포님,
왜 하냐, 롤? 냉, 냉,
미포님. 존나 못하시네요.
냉, 냉,
냉?
냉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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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, 냉,
냉, 냉, 냉, 냉,
냉, 냉, 냉, 냉, 냉, 냉,
냉, 냉, 냉.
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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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.
응, 아가리.
네, 여보세요. 야, 우린 bottom 쭉 밀자.
아, 이 면상이요.
이 새끼 말하는 게 왜 이렇게 12조야?
이 면상이요. 아마, 아, 씨발, 뭐하냐.
아, 네가 그렇게 내 사기를 꺾으니까 내가, 오?
뭔 개새야. 너는 족도 못하면 다무십시오. 에?
봐봐. 오더 따르니까 잘 되지? 아, 야, 애들 내려온다.
때려, 때려.
애들 내려오고 있어.
나 챌린저 갱승제로야. 술 처먹어도 잘하자고.
이 새끼 갱플랭크네.
<laughs>
<laughs>
나 챌린저 갱승제로야. 술 3병 먹어도 나한테 지네.
하이.
족밥들. 취한 척하기 뷰시나 방송 켜서 술 처먹었는데 개새끼들아. 야, 끌어! 여기 있어.
집 갈 건데? <laughs> 뭐해?
뭐 병신아.
내가 살렸다.
지랄하지 마. 민다. 죽어도 민다.
야, 니네 갱승제로 아니야? 이 새끼들 다 모르면서. 내가 걔야. 체리야, 이씨. 체리야, 이 씨발놈아. 켰는데? 이거 중신인가? 아니, 중신?
야, 너 좀 여물어. 왜 애꿎은 사람들한테 욕을 그렇게 처해?
던진다?
새끼 지나가다가 그냥 뭐 쓰레기통 막 차고 다닐 새끼네, 이거. 붙여먹으면. 민폐 새끼야.
와, 진짜 병신 마땅히도 아닌 새끼야.
조용히 해, 좀.
마땅히 좀 오지네. 비유신 새끼. 아, 까비. 야, 너 뭐하냐, 조하나? 야, 뭐하냐고.
너는 뭐 하시는데요? 백은 뭐 하세요?
존나 못하네.
예?
존나 못하네.
백은 뭐 하셨어요?
근데, 신짜오는 내가 술 취한 입장으로서 실제로 존나 못해. 왠지 알아? 스킬 쓰는 꼬라지가 너무 느려. 딱 전형적인 부실골이야. 왜, 큰일 나. 얼굴 봤어? 어, 밥 먹어야겠다. 가슴에 남아.
야, 이 다음 팀 뭐 가냐? 솔라리 사는 거. 김행?
니 좆대로 가십시오.
아, 이 새끼 말하는 거 진짜 헬파티다.
혐, 보정?
역겹다.
아! 만화가 너무 딸리는데?
연원가?
좀 이따 그거 가야 된단 말이야. 뭐냐, 야, 나 이거 어던 수학 좀 쌓고 올 테니까 너 혼자 알아서 해봐.
어.
왜 다 죽어? 뭐하냐?
뭐하냐, 거기서 혼자?
넌 뭐하냐?
그렇게 혼자 저 게임 할 거면 씨발 스타해! 애들 바로 먹으러 간다. 와, 뭐야.
야, 있어! 아! 아하, 맛있어.
뭘 아야! 아, 나 진짜 너무 잘한다. 야, 너 어디 갔어?
나 집 가야지. 나 피 다 뺐어.
아!
Oh my god. 이거 마스터 같은 소리 하네. 진짜 개새끼야.
팀원들 멘탈 깎지 마. 근데 존나 못하긴 해. 병신이야, 저거.
어둠 수확 줘. 못 먹네. 야! 야, 야, 야. 들어가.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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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야, 들어가.
아, 안 되겠다.
와, 너무 세다.
안 돼!
오!
나 왜 이렇게 약하지?
너 센데?
아, 약해. 너? 대답.
너 왜 이렇게 시비 거냐?
내 맘인데? 어허, 조하나, 나한테 안 붙나.
아, 바로 TOP 가는 중.
티 없이 간다고?
TOP. 안 돼!
아씨. 이걸 개무시하네.
어씨 개굴띠.
좋아요. 아니, 씨발. 뭐 이렇게 CC가 많아? 어?
야, 좀 앞장 좀 서지 마.
아씨.
어, 이 새끼 분노 조절 뭐 안 돼?
야!
<laughs> 분노 조절 안 되냐고.
씨발, 왜 지랄이야! 내가 일부러 끌렸어?
아, 이거 미친놈이네.
야, 이 개새끼야!
순이 없는 거 어떡해? 어?
쟤야, 쟤야, 문제야.
넌 그게 갱제다.
넌 진짜 그게 갱제다.
어쩌라고? 맞아 한번 뜨자고?
넌 진짜,
나 서른 치고 나가. 어?
어?
나 서른 치고 나가.
협박하지 마, 이 새끼. 갑질하지 마!
아이씨.
나 토 나오네, 갑질 새끼.
그러면 빨리 끌어봐.
나가봐! 나가봐! 소리치고 나가봐!
냉! 냉!
나가!
냉!
나가보라고!
냉! 냉! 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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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.
<laughs> 이 새끼. 야, 니 지금 상태 존나 부스터. 그 니 맨날 카트하는 그거 같아. 이건 진짜 인정해줘야 돼. 그치? <laughs>
일로와, 이 개새끼야! 너 이 개새끼야! 뒤져, 씨발! 내가 누군지 알아? 갱승제로야.
이 새끼 메가 갱제네, 지금?
아, 다 뒤져!
이 새끼 근데 게임을 해준다 그러네, 친구끼리.
그럼 개새끼야, 넌 나보고 스타 해준다고 했어, 안 했어? 넌 내로남불이 심해.
그건 스타고.